자, 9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9번 문법 문제 유형. 자, by which는 which 들어가 있으니까 접속사 친구 끝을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themselves. 자, 이거 우리 어떻게 처리하자 그랬어요? 요거 나와 있으면 앞에 나온 명사 셀프 단수, selves 복수 기억하셔야죠. 얘는 단 복수. 요거 보고 해결하시기. 자, 대명사. 대명사는 명사 찾고 판단하기. 자, 얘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니까 앞에 나온 명사 찾고 판단하기. 자, 까먹지 마시고요. 자, 3번에 동출. 자, possible I believe 붙었으니까 형용사. 명사를 꾸며주는 which가 제대로 돼 있는지. WH 접속사 친구. 자, 그러면 which which와 this인데 which와 this는 이렇게만 자르시고요. 바로 앞에 명사가 있나 보셔야 돼요. 근데 두 글자짜리죠. 얘는 전치사 아니잖아요. 아니, 접속사 아니잖아요. 그러면 전치사 더하기 which 나면 뒤에는 무슨 절? 그렇죠. 완전하다. 근데 완전하다는 건 여러분들 언제예요? 주어 더하기 절자가 나왔던가 아니면 자가 나온다. 맞죠? 아니면 주어 더하기 타동사 수동태가 나왔다. be동사 플러스 V, EDM 나왔다. 예외 다섯 개 있죠? Give, teach, tell, ask, call. 자, 요거 나온 거 한번 판단해 볼까요? 자, 뒤만 보시면 됩니다. Evolution이 주어, function이 동사인데 동작 동사는요, 까먹지 마세요. 동작 동사, function은 기능을 하다 뜻이잖아요. 뜻을 아셔야 돼요. 동작을 나타내는 의미다 라고 한다면 얘는 뒤에 목적어 명사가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돼요. 앞에 주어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럼 진화가 기능을 하는 겁니다. 되죠? 1번 틀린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요. 앞에 넘어가서 복수를 찾으셔야 돼요. 근데 food 바로 앞에 있는 명사 연결하시면 안 됩니다. 앞에 those, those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얘기로서 those 받아주는 거, those는 복수죠. 뭐뭐 하는 것들이나 사람들. 까먹지 마세요. 것들이나 사람들. 복수 잘 받았고요. 3번. 이 to부정사가 나올 수 있다 없다 판단을 내릴 때는요. 무조건 문장의 시작부터 판단하십니다. 자, it이 나왔어요. it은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죠. 자, it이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서 가짜인 to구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가짜인, 자, 진짜인, 자, that 완전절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뭐라 부른다? 진짜 주어라 부르는 겁니다.
to부정사 나와 있으면 앞에 주어 먼저 검색하시고요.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단어를 검색하는데 이 단어의 미래에 일어날 상황이다를 전달하는 의미가 있으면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또 pave the way도 나왔으니까 이것도 미래 의미를 전달하는 거예요. 길을 깔아주는 겁니다. 기반이 되어주는 거예요. 앞에서 이제 미래에 일어날 뜻을 보시면 되겠죠. 앞에도 보고요. 예, 뒤에 동사 봐도 그대로 to부정사 나올 수밖에 없네요. 자, 그럼 possible. 자, 요것도 시작부터 보셔야 되는데 thus 나왔으니까 콤마 없어도 돼요. 신경 쓰지 마세요. th인데 that이나 though가 아니니까 접속사 아닙니다. 부사죠. Starvation 주어고요. is가 동사, 자격 명사, this value다 라고 명사 나타냈으니까 that은 딱 잘랐을 때 뒤에 주어 없는 불완전절. 맞죠? 자, 근데 can help는요. help는 렛메헤헬에 등장하는 사역동사 친구잖아. 맞지? 자, 근데 사역동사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자, let이랑 make랑 help부터 쓸게요. 자, 얘네가 나오면 뒤에 주어 셀프가 붙을 수 있어요. 그럼 주어가 행동을 한 게 남한테 가는 게 아니라 주어한테 가기 때문에 이거 생략 가능한 거예요. 따라서 뒤에 바로 동사 원형만 나올 수 있다라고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동사 원형만 나온 거죠. 네, 동사 원형. 얘도 동사 원형이죠. 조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자, 근데 make가 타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목적어 나와야 돼요. 목적어 없다도 바로 고르시면 안 돼요. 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 얘 형용사 나왔는데 명사가 뒤에 나왔죠. 자, 즉 목적어가 명사 목적어가 형용사보다 길기 때문에 자, 얘가 맨 뒤로 가버리게 되면 이게 무엇을 꾸며주는지가 애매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조해주기 위해서 바꿀 수 있다. 특히 누구? 생각동사 친구하고 make하고. 맞죠? 자, 생각동사 친구들하고 make는 목적어가 길면 형용사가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명사 목적어가 뒤에 나온다. 길어서 이렇게 꾸며줄 수 있다 생각해 주셔야 돼요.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what 보겠습니다. What은 WH 출신으로서 죽을 때까지 뒤에 나오는 덩어리가 불완전이 돼야죠. 자, 그럼 어디까지 간다? must 나왔으니까 첫 번째 동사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 동사 잡으면 여기까지 끊어주고 판단하셔야 돼요. 자, 그냥 what은 앞에도 명사가 없어야 돼요. 잘 돼 있네요. 뒤에 가셨을 때 organisms가 명사 주어, must starve가 동사인데 starve도 굶주리다의 동작 동사잖아요. 동작 동사는요, 목적어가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돼요. 앞에 주어하고 연계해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몇몇 생명체들이 굶주린대요. 누구누구를 굶주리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얘는 굶주린 거니까 뒤에 명사가 필요 없죠. 자동사로 나온 거예요. 그럼 뒤가 완전한 절이네요.
빠진 게 하나도 없네요. 따라서 what이 아니라 문장 맨 앞에 나오고 주어 자리에 나온 다음에 뒤에 완전절이 나온다. 자, 이거는 문장의 주어가 된 거예요. 문장 맨 앞에 들어가고 뒤에 완전절 끌어간 다음에 동사에 s 붙일 수 있는 건 that, what 아닙니다. What은 뒤에 무조건 불완전절. 정답 몇 번이다? 5번 접속사 제대로였죠. 자, 이렇게 하나하나 제대로 자기가 왜 맞췄는지 왜 틀렸는지 자, 내용 확실하게 정리하고 몰랐던 건 확실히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모든 생명체들이 충분한 음식을 찾을 수 없습니다. 뭐 하기 위해 충분한 음식? 생존하기 위해 충분한 음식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굶어요. 이게 하나의 종류입니다. 자, 뭐예요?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은 하나의 종류입니다. 일부러 굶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자연에서 또한 발견되어지는 하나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질을 떨어뜨리는 방법이죠. 자, 그리고요. This, 이 starvation 가리키는 거죠. Starvation은 또한 하나의 부분입니다. 자, 선택 과정의 부분입니다. 이 선택 과정에 의해서 생물학적인 진화가 역할을 하는 하나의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자연 생태계 속에서 먹을 게 언제나 충분하지 않으니까 굶주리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가치를, 자기 자신의 존재 의미를 떨어뜨리는 거지. 이게 바로 자연 선택설이 작용한다 이 말이야. 자연 선택설이 힘을 발휘한다 이거죠. 뒤에 갑니다. 키워드는 계속 굶주림이죠. 굶게 되면 도와줍니다. 걸러내는 것을 도와주는 거예요. Selection 과정은 select를 도와줍니다. 그 상황에 덜 알맞은 애들을 걸러낼 수 있게 해줘요. 생존하기에 적절하지 않은 애들을 걸러낼 수 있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애들? 음식을 그들 스스로를 위해서 그리고 그들의 자식들을 위해서 찾는데, 자, resourceful, 임기응변 능력 별로 없는 거에서 많은 걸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애들을, 능력 찌질한 애들을 다 걸러낼 수 있게 해줍니다. 굶주리게 만들기 위해. 자, 그래서 몇몇 경우에 아, 이때 it은 앞에 나왔었던 자, starvation 이렇게 의미가 있네요. 왜? 앞에 또 뭐가 나왔었다? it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럼 이 to부정사 존재하는 이유는 pave the way 때문에 나온다. 자, 이 굶주리게 만드는 것은 기반을 닦아줍니다. 토대가 됩니다. 유전자 변형과 다양성이 뭐예요? 뿌리를 자리를 잡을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어디에서? 자, 인구 속에서요. 한 종의 인구 속에서. 그리고 결국에는 뭐한다? 허용해 줍니다. 등장하게 해주죠. 새로운 종이 등장하게 합니다. In place of, replace, 대체해서. 누구 자리에?
옛날 종 자리에 새로운 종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럼 내가 굶어. 난 근데 굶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그럼 난 살아. 근데 얘가 굶었더니 못 굶고 죽어. 그럼 그 자리를 얘가 대체한다 이거야. 유전자가 다양해진다는 얘기죠. 자, 뒤에 갈게요. 굶주린다는 것은 또한 실용적이거나 아니면 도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치 있다는 얘기죠. 자, 비록 굶주린다는 것이 본질적인 우리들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지만 말이다. 말입니다. 자, 하나의 생명체가 몇몇 생명체들이 굶주려야 한다는 것, 자연 속에서 굶주려야 한다는 것은 아주 정말 깊게 유감입니다. 그리고 슬플 수밖에 없어요. 아, 배고파, 슬퍼, 이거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앞에 나오는 이 자연 속에서 생명체들이 굶주려야 한다는 이 말은 자, 절대적으로 사실입니다. 절대적으로. 자, 뭐에도 불구하고 굶주린다는 것 또한 뭐가 될 수 있다? 때때로 자, subserve, 완전하게 우리들의 ends, purpose입니다. 명사로 쓰였을 때 우리의 목적을 제대로 들어주는 게 아니라 조금 밑에서 충족시켜줍니다. 그 목적, 우리들에게 도움이 되는 목적을 자, 겉으로 위에서 명확하게 충족시켜주는 게 아니라 뒤에서 건드려주는 녀석이다. Starvation 마이너스지만 종의 다양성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과정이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문법 개념 애매했던 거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